나도 창업을 하는 거다. 또 다른 목표를. 그래서 어 제가 어 선택한 거가 있습니다. 어 아마 들어보셨어요. 블랙벨트 센트랑 그 다음에 이제 하늘을 선택을 합니다. 어 근데 제가 갑작스럽게 건강을 잃어서, 그러니까 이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거나 어, 건강을 잃게 되면은 이거를 다 못하게 되는 거야. 이건 내가 선택이 아니라 천재지변이지. 그러니까 저는 천재지변이 일어나서 이걸 못하게 했어요. 근데 또다시 일어났잖아? 어, 망한 회사, 이 망한 저의 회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도 하고, 그것도 내가 선택을 하는 거야. 어, 그건데 저라는 동물은 정말 신기하게 내가 지킬 것도 모두 있지만 마음이 있지만 몸이 안 따라주면 하기 싫어. 근데 어, 주변에 이제 주변에 어, 항상 저를 따르고 예뻐하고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. 그런 친구들이 그럼 보면은 내가 포기할 수가 없는 거야. 내 인생은 어, 내 인생은 그런 그 저희 선생님이 계십니다. 어제 스승의 날에 문자를 보냈지만 그 선생님이 저한테 뭐라고 해줬냐면은 정말 학비도 내주시고 어, 제가 어디 놀러 가면 돈도 주시고 그런 선생님은 없어. 어, 그 선생님이 저한테 뭐라 해주시면은 상엽아, 내가 너한테 잘해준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. 너 같은 사람은 도왔으면 좋겠다 라고 했기 때문에 어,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나는 좋은 사람이구나라고. 난 되게 좋은 어른이야. 어? 나는 좋은 아빠고 나는 좋은 남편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어, 그때 문자도 어제 보냈는데 선생님 답변을 항상 이십 년 동안 저한테 똑같이 답변해 주십니다. 어, 너무 잘하고 있어. 항상 여, 어, 항상 잘하고 있고 조, 어, 항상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넌 잘하고 있어 라고 항상 이렇게 매, 말을 해주시는데 요번에도 똑같이 그 말을 해주셨습니다. 어, 너무 고맙더라고요. 정말 저한테는 은인이에요.